자, 타원의 두 번째 소단원 직선과 위치관계 진행하도록 할게요. 개념 설명. 첫 번째, 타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자, 이거 어렵지 않아. 타원이 있을 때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뭐 하는 거야? 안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직선을 뭐야? 타원에다 대입하면 뭐가 나와? 2차 방정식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죠? 2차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그거를 뭐 한다? 판별식을 이용을 해서 위치관계를 알 수 있다라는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예제도 아주 쉬워. 자, 9번 보면 이걸 여기다 대입하셔야지. 그러니까 3분의 x의 제곱에 더하기 얼마야? Mx 플러스 2의 제곱 이퀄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거를 여기에서 뭐야? d가 0보다 크다를 하시면 돼. 여러분들이 양면 제곱해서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계산은 조금 길어질 수도 있어. 문제에 따라서. 하지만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풀어서 2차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반드시 해보세요. 이런 문제를 많이 푸는 건 아니니까 이런 필수 예제 풀 때 꼭 한 번씩 해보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개념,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이야. 그죠? 일단 포물선 복습을 하면 y의 제곱은 얼마가 돼? 4px에서 기울기가 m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기울기가 m일 땐 y는 얼마야? 그지? Mx 플러스 얼마? m분의 p라는 게 있었고, 2번 포물선 얼마가 돼? X의 제곱은 4py죠. 그죠? 기울기가 m일 때 접선의 방정식은 y는 mx-m의 제곱 p가 된다. 원리는 y는 mx 플러스 k라고 놓고 대입해서 판별식 d가 0을 하면 나오는 거야. 알겠죠? 1번, 2번에 대해서 헷갈리지 않도록 그렇게 알아놓으라고 선생님이 했었지. 그지? 그런데 뭐 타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다 라고 하면 y는 mx 플러스 b라고 놓으면 헷갈리니까 b가 있잖아. 그러니까 k라고 놓고 이걸 어디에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지. 알겠죠? 대입해서 뭐를 하면 판별식 d가 0을 하면 결국 k가 나오게 돼. 그래서 결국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y equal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에 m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라는 게 돼. 다시 말해서 k가 요게 나온다는 거지. 알겠죠? 그러니까 k가 요게 나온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지? 그래. 그 다음 평행이동한 타원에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은 접선도 같이 평행이동하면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죠? 그러니까 a의 제곱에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y 마이너스 3의 제곱 이퀄 1이다 라고 했어. 그치? 그럼 기울기가 m인 접선을 구한 다음에 y 대신에 뭘 대입해? Y 대신에 y 마이너스 3을 대입하시고 x 대신에 요거 대신에 뭐 대입해? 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공식이 완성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알겠지? 그래. 그러니까 접선도 같이 평행이동시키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반가운 소식이 있죠. 1번 타원하고 2번 타원이 뭐가 같아? 식이 같지. 그러니까 1번 타원은 얘가 큰 거고 2번 타원은 얘가 크단 말이야. 그런데 식 자체는 똑같잖아. 그러니까 y는 mx 플러스 k라고 놓고 대입해서 d가 0을 하면 당연히 같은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알겠지? 타원은 당연히 뭐도 같아. 공식도 같다는 얘기야. 1번 타원과 2번 타원의 공식이 같아. 알겠죠? 그래. 그러니까 따로 외울 필요가 없는 건데 무엇을 참고로 한 가지 이야기를 할 거냐면 보세요. 참고로 하나 이야기할 게 뭐냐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 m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있는데 원일 때는 원일 때 중심이 원점이고 기울기가 m인 접선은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 돼. 자, 이 정도는 알면 뭐 상식적으로 좋죠. 그지? 그럼 실제로 원은 요것이 얘가 R, R로 같은 거잖아. 그 다음에 타원은 이렇게 되면 뭐야? 얘가 A, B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R, R이 같으니까 A의 제곱, M제곱에서 R, R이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같이 묶어서 바깥으로 튀어나온 거죠. 이해돼? 그래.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건 서로 다르니까 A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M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됐다라고 같이 세트로 외워놓으면 공식의 암기가 좀 더 편하다는 거야. 넓이도 이거 뭐야? R 곱하기 R 곱하기 파이고 얘는 A 곱하기 B 곱하기 파이잖아. 넓이도. 그러니까 원이랑 타원이랑 같이 묶어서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간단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알겠죠? 그래. 그 다음에 두 번째, 타원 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동그라냐? <laughs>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그지? 여기에 하나의 직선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거리가 최소가 되는 거. 거리가 최소가 되는 건 뭐 하는 거야? 평행하게, 그지? 평행하게 긋고, 여기도 이렇게 평행하게 그으면, 거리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요 길이가 최소가 되는 거고, 최대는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물론 뭐 여기서 구해도 되고 뭐 이렇게 구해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지. 최대 최소가 되는 거리를 구하라고 하는 거. 알겠죠? 그리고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혹시라도 아직도 모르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저거 무슨 계산하는 거야 막 이럴까봐 한 번 더 이야기를 할게요. 얘가 이런 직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prime equal 제로라는 직선이 있어. 당연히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존재하려면 평행해야 되고 양변을 적당한 수로 나누면 여기하고 여기는 똑같이 만들어줄 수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거리는 얼마가 돼? 루트에 얼마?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절대값 씌워서 c에서 뭐를 빼? c prime을 빼시면 요것이 뭐야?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또 참고로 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드리면 그죠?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이런 직선이 있어. 이 점하고 이 점의 좌표를 줘. 그 다음에 나머지 빙글빙글 도는 점에 의해서 삼각형을 결정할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거와 평행하게 이렇게 그으면 이때가 거리가 최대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때의 삼각형이 최대가 되는 거고, 최소는 못 구하죠. 왜냐면 최소는 뭐 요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뭐 이런 게 더 작잖아. 그지? 그러니까 점점점 작아지면 결국 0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최소는 묻지 않고 최대가 될 때의 뭐 높이나 사각형의 넓이를 직접 구해라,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풀어주시면 돼. 됐지? 그러면 10번 풀게요. 뭐 쉬워요. 수직이다. 수직이면 뭐야? 부호 바꾸고 역수취하죠? 그러니까 y는 얼마가 돼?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 a제곱이 3이고 m의 제곱 4니까 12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죠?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라네? 거리 구하라고 했으니까 2x-y 풀마 16이니까 4죠? 루트 16이니까. 그러니까 플러스 4 이퀄 0. 그 다음에 2x-y 마이너스 4 이퀄 0. 뭐 한 거냐면 이거 싸그리 이동한 거예요. 그럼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5분의 여기서 얘 빼니까 얼마야? 8이지. 그지? 그러니까 답이 얼마가 돼? 5분의 8 루트 5. 그래서 답이 5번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그냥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공식만 외우면 되는 아주 쉬운 문제다. 어? 11번. 자, 이번에는 얘가 여기에 미지수가 걸려있고 얘가 주어진 거죠. 그럼 똑같이 푸시면 돼. 기울기가 m이니까 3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접선 구하자. 제곱하고 저거 a 곱하는 거니까 얼마가 돼? 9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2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그치? 이것 중에 얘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지, 그치? 그치? 양변 제곱하면 9a 더하기 2가 저거 제곱하면 얼마가 돼? 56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a가 얼마가 돼? 54를 나누니까 6이죠. A가 6이야. 그러니까 6분의 x의 제곱 더하기 2분의 y의 제곱 이퀄 1이야. 초점을 구하라네. 여기서 얘 빼는 거죠. 그래. 그러니까 빼면 4. 루트 씌우면 2. 그러니까 2,0하고 얼마? 마이너스 2,0이 있는 거지. 그지? 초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4다. 이렇게 푸시면 돼. 그래서 답이 4번. 됐죠? 그래. 뭐 아주 뭐 무난한 문제지. 그러니까 기울기 주어지고 접선방정식 구하는 거 공식만 외우면 파박파박 풀리는 그런 간단한 문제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보니까 이제 뭘 한 거야? 이거는 보니까 평행이동이 됐지. 그지? 기울기가 2. 그러니까 y는 얼마? Y는 요거 그냥 바로 쓸게요. y-1은 2에 얼마? x-2 이렇게 쓰시고, 그쵸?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 8, m의 제곱 4, 그러니까 8, 4, 32 플러스 b의 제곱 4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지? 그래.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Y는 2x 마이너스 4인데 얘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3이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야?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는 y는 2x 플러스 3이 있고요. 또 하나 y는 2x 마이너스 9가 있겠네. 그치? 근데 x절편하고 y절편을 구하래. 근데 x절편이 뭐야? 음이란 얘기야. x절편 얼마입니까? 마이너스지? Y다 0 대입하니까 얘는 x절편이 2분의 9니까 안 돼. 그러니까 얘는 안 돼. 그죠? 그러니까 얘에서 구해야 되겠네. 그지? A는 얼마야? 0 대입했죠? 마이너스 2분의 3. 그 다음에 B는 y절편이니까 얼마야? 3. 그지? AB를 곱해라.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9가 돼서 답이 1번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평행이동한 타원에서 기울기가 m이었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본 거죠. 그지? 뭐 괜찮죠? 여기 부분만 중요한 거지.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준다고 아까 개념 설명에서 설명한 것처럼 그렇게만 하시면 돼. 됐죠? 그래. 그 다음 13번. 그림과 같이 타원이 있고요. 직선과의 두 교점을 AB라 하자. 그랬어. 여기 좀 그림이 안 보이니까 선생님이 여기다 그릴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지? y equal 2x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그럼 봐봐. 여러분 봐. 이거와 넓이가 최대가 될 때니까 당연히 이쪽하고 이쪽이 있는데 어느 걸 구해야 됩니까? 하면 당연히 아무거나 해도 돼. 왜냐면 원이라는 것은 원도 대칭이고 타원도 중심에 대해서 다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실제로 이 점하고 이 점도 뭐야? 원점 대칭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 그러니까 실제로 삼각형이 이렇게 될 때와 뭐야? 이렇게 될 때가 넓이가 뭐야? 서로 최대가 되면서 같아지는 거지. 알겠죠? 타원에서의 대칭성을 알고 있는 건 중요해. 자, 그래. 그러니까 결국 최대가 될 때의 P와 2x 사이의 거리니까 결국 이거를 구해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 그러면 요 타원식이 얼마가 돼? 4로 나누니까 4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얼마? 1분의 y의 제곱 이퀄 1이 되는 거죠. 기울기가 2니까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치? A의 제곱 m제곱 2니까 16 더하기 얼마가 돼? 1이 되죠. 그치? 그래. 그럼 이거 하나는 y equal 2x니까 하나는 2x 마이너스 y가 되고 또 하나는 2x 마이너스 y 플러스 얼마? 루트 17 이퀄 0 이렇게 하면 돼. 두 개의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죠. 그치? 그러니까 답을 구하자. 얼마야? 루트 5분의 여기 상수항 0이니까 여기서 얘 빼면 얼마가 돼? 루트 17 이렇게 되는 거죠. 절대값 씌웠으니까. 이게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답은 같다. 그러니까 요거가 d야. 그때 d를 뭐 해라? 제곱해라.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5분의 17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 그러니까 필수 예제 4개를 풀어봤는데 모두 다 기울기가 m인 접선의 공식을 그냥 암기만 해서 대입을 하면 뭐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그때 이제 요거 최대 최소 되는 거, 최대일 때와 최소일 때를 좀 알아두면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에서는 다 내용을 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1번 타원과 2번 타원은 접선 공식이 같다. 됐지? 그래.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 접선의 개념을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